하나님 막 테이프 CD 내기 전에 테이프를 빨간 거를 주셨어요. 찬양 테이프를, 찬양의 CD를 이제 내기 전에 이제 그때 당시에는 테이프로 보여, 테이프 아시죠? 노래 테이프 그걸 보여주시고 그런 과정들을 하나님이 또 CD 그거를 네 곡을 몸찬양하고 실는 그런 모든 과정들을 1,000만 원, 2천만 원 단위 하는 그 금액을 네 곡밖에 안 되는데 8곡이래야 되는데 네 곡을 가지고 지금 그걸 지금 실은 거예요. 근데 그걸 아주 가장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는 그런 분을 우리 교수로 다 그때 있던 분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님이 또 스폰서 붙인다 그러시더라고요. 도울자를 붙이겠다고 그래. 근데 어디서 누구를 어떻게 만나는 거지? <laughs> 어디를 가야지 만나냐? 야, 나 이제 네 <laughs> 등잔 밑에 있다. 그래서 우리 신학교를 가르쳤던 거기 교수 중에 그분이 해주셨어요. 근데 그것도 촬영하는 것도 우리 세트를 우리 교회 성전에 있는 그 세트를 다 만들고, 그러니까 전부 다 만들어서 한 거예요. 다 만들어서. 그 스튜디오는 가서 녹음할 때는 3개월을 거기 가서 했지만 우리 교회에서 그걸 다 찍었어요. 몸 찬양하고 막 이런 거를. 그리고 촬영하는 그 사진 작가 그분들도 좀 하여튼 하나님이 희한하게 결혼사진, 웨딩 사진 촬영하는 전문 하는 분을 <laughs> 하나님이 또 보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촬영한 걸, 그거를 제가 오히려 편집하는데 그걸 다 실어줘요. 하나님이요, 안 해본 일도 거기에 그때 필요하면 그걸 하나님 쓰게 하셔요. 그래서 지혜를 하나님 앞에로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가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아닌데 지난번에 어떤 집사님 그러셨다 그러잖아요. 동영상을 보시면서 아니 근데 그림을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laughs> 그리신대요? 칠판에다가 더군다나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남다르긴 한가 보다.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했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하나님이 손끝에다 능력을 주셔요. 손끝에 기름을 그러니까 발라야지 돼.
아멘.
머리도 이쁘게 <laughs> 머리도 이쁘게 <laughs> 완전히 치유하는 손이 가꾸는 손이 돼야지. 치유도 하고요, 귀신 쫓고 가꾸는 게 손끝에서.
아멘.
손끝에 또 어떻게 보면 모양도 있는 것 같아. 예. 모양이 손끝에. <laughs> 그 손끝이 이렇게 좀 이렇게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보기보단 제가 두꺼운 것 같은데 가는 이렇게 좀 그래도 이렇게 좀 어디 빠졌는지 하여튼 빠졌대요. <laughs> 그래서 손재주가 우리 어머니, 우리 엄마 아버지가 손으로다가 일을 하셨잖아요. 그죠? 예. 막 이렇게 손으로다가. 그러니까 손재주가 우리 거의 있고 또 성대가 많이 더 좀 조금 다르긴 해요. 우리 아버님이 참 시조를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남다른 부분이 있긴 한데 하나님께서 기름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성대에 더 세상 노래를 잘한 것과는 또 틀려요. 지금 세상 가수 되셨던 분들이 지금 복음 가수 하신 분이 많으시죠? 그분들 많잖아요 지금 보면. 근데 글쎄요, 뭐 하여튼 그 얘기는 뭐 다른 데 하고. 근데 하나님의 찬양과 하늘나라의 찬양과 세상 노래하고 잘하는 거는 조금 달라요. 달라요. 할렐루야. 아유, 저도 예전에 그러니까 그래도 기본 천성으로다가 물려받은 게 있긴 해서 우리 가족들은 다 이거 하고 악기하고 또 다 합니다. 다 해. 그래서 가족끼리 그냥 그거를 꾸며도 돼. 그렇게 하는데 어디 가면은 진짜 앵콜로다가 그냥 거저 노래하고 그래요. 옛날에 돈 내고 하는 데 있잖아요. 예? 근데 예전에 요새 지금 노래방 말고 그때 그 바에 바 문화 때가 있었어요. <laughs> 그러면 가면 그냥 돈 안 내고 해. 무슨 막 다들 이렇게 스테이지가 다 있는데 다 마시고 하다가도 딱 노래 나오면 딱 주목하잖아요. 그러면 또 한번 듣고 싶으면 앵콜 그러면 돈 안 내고 그냥 거기서 계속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가수가 되고 싶네 뭐 이런 거 꿈을 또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종들에게는 필요한 것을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찬양을 못해도 찬양에 기름을 붓는 거예요. 손끝에다가 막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하나님 만나게끔 하려고 유튜브라는 데를 이렇게 전파를 통해서 공중에서 그걸 하나님이 다 천사들을 통해서 다 영들을 물리치고 물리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을 만나게 됐다. 아까 그걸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 만나는 게 어떻게 내 생각대로 만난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만났어도 아닌 사람이 있고 아 진짜 이렇게 만나려고 했구나. 그래서 제가 과정을 일부러 이렇게 설명한 거는 다 정말 아주 귀하게 귀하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수박, 대어, 고기도 대어가 있어. 그죠? 대어가 있어. 그러니까 대어나 이 수박, 큰 수박, 새파란 수박 그렇게 만날 사람들은 좀 특별히 하나님이 조금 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이 두 사람. 대전에서도 아닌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응답도 다 받고 어떤 두 여자 목사님을 만날 것이다 이런 것까지도 다 받고 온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런데도 결국에는 2개월, 3개월을 못 견디는 거예요. 못 견뎌요. 그것도요. 몇 번 시험 들어갖고 또 전화해서 와라 가라 막. 예? 그렇게 지방에서 왔대. 그랬는데 와, 별별 그렇게 해도 끝까지 6개월 이상 넘어가기 그게 쉽지가 않다. 6개월도 엄청난 거예요. 세월이 짧은 것 같죠? 6개월이면 굉장히 시간이 굉장히 긴 거예요. 할렐루야. 3개월, 3개월이 그게 굉장히 긴 거예요. 바뀌는 게 3개월이 틀리고 3개월이 틀려요. 할렐루야. 최고 힘든 게 3개월이에요. 우리 생체 리듬이 바뀌는 거에 3개월이 기본인데 그게 굉장히 힘들어. 첫 단계 3개월이 힘들어요. 직장생활 처음에 시작하면 3개월이 힘들어. 3개월을 넘어가면 두 번째 6개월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것도. 이게 사람이 거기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3개월이 굉장히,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우리가 뭐 보조제, 건강 보조제를 먹어도 그래. 3개월 이상이 돼야 뭔가 조금 우리의 모든 것은 완전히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요만큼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3개월 이상이 돼야 건강 보조제가 조금 영향이 온대요. 이해 가셔요? 짧은 기간에 절대 기대할 게 없어요. 6개월 이상 1년, 1년 농사를 짓더라도 1년이에요. 근데 2년? 이건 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1년 넘어서기 시작하면 급속도로 그냥. 그게 그 3개월, 6개월, 9개월, 1년, 1년 3개월, 1년 6개월 전부 다 틀려요. 그죠? 전부 다 틀려요. 또 영적으로 깨우치고 알아가는 그게 다르다. 귀가 열려지고 눈이 열려지는 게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의 종이 될 자를 하나님은 발굴하게 하셔요. 발굴하게 이렇게 저렇게 집회도 나가게 하셔서 만날 자 만나게 하시고 여기에 또 올 자들을 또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사람들을 뭐 하라고요? 제자 양육을 시키는 양육. 발굴만 하면 뭐예요? 양육 때문에 하나님이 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의 종들의 사명 그거예요. 선지자, 스승은 또 교회의 지도자는 양들을 양육을 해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주님의 제자 만드는 거예요. 제자화 시켜라. 그래서 우리 제자 양육 그게 들어봤죠? 제자 양성을 해서 배출해갖고 세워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축복의 심령으로 바꿀 수 있게 복을 받도록.
아멘.
귀신의 역사가 가슴에 우리가 몸이 꽉 차 있으면 축복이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축복도 받고 구원을 받도록 저 천국에 반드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끔 그걸 훈련시키는 게 여기 운동장에서 운동기구를 가지고 자기 단련을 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꾸 우리가 묵상하고 기도하고 막 여기 와서는 또 막 온몸으로다가 그냥 속에 있는 것들을 직접, 예?
아멘.
내 자신이 움직이면서 이거를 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몸도 운동 가서 우리가 안 해도 여기에서 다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속이 아파서 밥도 못 먹던 사람 밥 먹게 돼요.
아멘.
밥이 어떻게 해요? 치유받고 나면 꿀맛이잖아요. 할렐루야. 나는 6시에 되면 절대 안 먹어요. 아주 그냥 6시 이후에 저는 절대 밥을 안 먹습니다. 아주 절대를 붙여요. 저 사람 절대라는 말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만이 절대 절대 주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절대라는 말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못 먹는 것도 다 먹게 돼. 그래서 다 갖다 다 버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새롭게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할렐루야. 새롭게 하나님이 다 지금 뜯어 고쳐서 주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자를 삼으시고 축복의 심령으로 바꾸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저 천국에 반드시 주님 앞에까지 승리해야 돼요. 오늘도 귀신들과 싸워서 이겨야 돼요. 이긴 자만이 아까 뭐라 했어요? 상을 얻는다.
아멘.
상을 얻으려면 종합운동장 이렇게 맨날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뭐 시간이 남아 돌아서만 하겠어요. 그 시간을 딱 짜. 그죠? 20분이든지 1시간이든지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딱 짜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으로 아침에 딱 1시간 동안 말씀이 있고 또 예배가 없는 날은 기도를 아침이나 밤이나 막 계속 기도하는 거야. 짧게 기도할 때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는 길게 깊은 물로 들어가는 거야.
아멘.
그래서 깊은 물이면 사람들을 직접 가서 맨투맨으로 만나는 거야. 가가호호 다니면서 바울도 그랬어요. 요새 뭐 그게 나오더라고요. 응? 바울과 베드로에 대한 부분을 유튜브에다가도 막 실어놨어 이제. 응? 그래가지고선 그 바울 선생이 정말 전도했던 그 지역을 가보니까 바위 투성이에요. 바위 속에 사람들이 다 숨어 들어가고 진짜 개미굴 같아. 개미굴 같아. 그런 데서 복음을 전하여서 거기를 전 지역을 다 복음화시킨 거예요. 예?
갑바도기아, 예? 도니아가 아니라 갑바도기아. 그 지역을 완전히 막 그 사람들은 굉장히 사람들이 거칠어요. 신사적인 이런 데가 아니야. 근데 그 거친 사람들을 전도를 그렇게 전도를 완전히 지역을 다 했다는 게 얼마나 진짜 그 안에 성전을 기가 막히게 다 그 바위 속에 성전을요 교회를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강단 이렇게 말씀 전하는 거 다 소강대 이런 것도 다 짜가지고 지하에 사람들이 다 살고 있어요. 엄청나게 복음화 시킨 게 놀랍게 사역을 복음의 그 사역을 감당을 우리 베드로 바울 선생님 정말 그렇게 하셨어요.
아멘.
진짜 그런 걸 보면은 마음이 막 가슴이 막 뜨거운데 그냥 막 이걸 어떻게 이 불을 갖다가 이냐 모세가 방금 불 우리 그냥 주님 오순절에 오신 그 불, 이 불을 이걸 어떻게 해서 이걸 어떻게 했는지 그냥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도 유튜브에라도 하나님이 나가게끔 하신 거 아니에요.
아멘.
저를 하나님이 나타내고자 하는 게 아니라 주님만을 나타내고자 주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화살을 갖다가 우리 관역을 뚫어야지. 정중앙을 뚫어야 돼요. 사단의 우리 심장을 맞춰야지. 골리앗에 그냥 머리 그냥 이마를 그냥 팍 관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될 때까지 치유가 안 돼? 될 때까지 치유가 안 돼. 계속 우리가 하다가 하다가 하다 보면 안 되는 게 없어요. 예? 안 되는 게 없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차를 큰 거를 가진 사람이 있고 작은 거 가진 사람이 있고 사역이 작은 것으로부터 크게 하나의 확장시킨다.
아멘.
교회 성전의 평수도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하나님이 내 영성을 키우면서 내 영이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나님 알아서 다 하셔요.
아멘.
성전 크기도 사람의 숫자도 마찬가지고 물건도 마찬가지고.
아멘. 아멘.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으로만 내가 영성으로 채워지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나 하나하나를 통해서 엄청난 일을 하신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늘나라가 더 확장되고 예, 이렇게 천국의 열쇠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 입히시려고 여기에 보내셨어요.
아멘. 아멘.
영성훈련 사관학교 우리 그렇게 생도로서 치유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그 과정도 갖는 것이 하늘나라 가면 반드시요 훈련을 안 받은 사람 골라서 받아야 돼요.
아멘.
그렇게 그때 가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서 그냥 하세요.
아멘.
여기서 그냥 잘 통과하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상급 주셔요.
아멘. 아멘.
여기서 상을 주신대요.
아멘.
뭐가 됐든 상급을 주셔.
아멘.
시험을 견딘 자는 반드시 현찰이 됐든 그 외에 다른 거 뭐 은사도 됐든 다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잠시 이제 나눴는데 우리 영혼이 천국에 가야 우리가 영생을 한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기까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종들은 주신 사명, 사역을 잘 감당해야 돼요. 그래서 주의 음성을 잘 듣고 지시를 잘 따라가야 돼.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돼요. 근데 우리가 죄 때문에 내가 짓지 않았던 죄 때문에 부모와 조상의 죄를 타고 왔잖아요. 그래서 회개 제물로서 그래도 이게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제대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자는 그걸 좋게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 근데 그걸 반대로 그게 아니라고 생각되면 뭐 안 좋아요, 뭐 어째요, 막 댓글을 뭐 달기도 하고 그래요. 예? 근데 하나님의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은 다 성경에 있는 그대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우리가 그 말씀들을 잘 동영상을 통해서 은혜 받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너무 감사의 말씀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우리가 잘 지키셔서 주님께 인정받으시고 면류관도 받으세요. 면류관이 없어졌네. 금방 다 지워버렸네. 예, 면류관을 우리 머리에 생명의 면류관, 할렐루야! 영광의 면류관, 빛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뭐 그 외에도 열 몇 가지, 예? 그렇게 면류관의 종류가 있어요. 그거 우리가 다 받아 써야 된다. 받아 쓰고서 하나님 세워주셔야지 뭐 우리가 쓰고 싶다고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상급 받으시고 면류관도 받으시고 그래가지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그곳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만나고 그때 가갖고 진짜 그 말이 옳았잖아요. 맞았잖아. 맞았잖아. <laughs> 맞잖아. 맞잖아. 그렇게 우리가 가서 그냥 맞다고 싸대기를 다 놨대요. 맞잖아. 근데 누가 빠졌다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우리 또 사랑하는 가족들 데리고 진짜 우리 함께 천국에 가야 된다. 그래서 천국을 아까 그래서 우리 천국 때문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생각나는 대로 마음에 잘 새기시고 주님께 칭찬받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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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